탑입니다. 탑. 자, 탑이죠. 재질은 동입니다. 자, 두 개 같이 갑니다. 삼만 천 원입니다. 삼만. 삼만. 오호. 자, 만부터 출발할게요. 만. 만. 이만. 이만. 삼만. 삼만. 자, 삼만 원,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한 개씩. 웬만하면 드리려고 하는 게 지금. 재질은 동입니다. 이만 오천. 삼만 갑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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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시면 이만 오천 두 권으로 갑니다. 자, 인기 최고 많은 거죠? 인기 최고 많은 거 화대. 자, 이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원목나무입니다. 이게 원목나무예요. 자, 이만 추가합니다. 이만. 여러분들한테 관심 최고 많은 거죠, 이게. 인기 최고 많은 겁니다. 예. 자, 이만 개씩 이만. 원, 원목나무예요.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목나무예요. 이거 헌 게 아니고 새 거예요. 이거 전부 다 새 거. 지금 이 나오는 거는. 자, 이만 오천. 왜 다른 걸 올려줄까요? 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한 개씩. 자, 요거는 이렇게 또 개밥 같은 거 주면 좋겠다. 게사료 두 마리씩. 아니면 실내에서 닭 키우면 닭 모의통 해도 되고요. 좋습니다. 자, 만 천 원입니다. 이만 갑니다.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 오천. 두 번 하나 갑니다. 자, 도자기 하나 갑니다. 국산 도자기. 자, 좋습니다. 깨끗하죠? 산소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안에는 요 작가 약력이 있네요. 조각 민속도에 그래가지고, 자, 경기도 여주군이네. 여주군. 여주군이라는 거 보니까 오래됐지, 그죠? 만든 지가. 예. 요 작가 약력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한 개씩. 이만. 오호. 자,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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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이 이만인데 뭐 얼마나 먹은지 뭐. 그래도 뭘 먹어.
자, 달아가는 갑니다. 만 천 원입니다.
잘 된다 그래.
만. 자, 이만 갑니다.
그래도
이만, 이만, 만 오천, 이만, 이만, 만 오천 여러분, 이만, 이만, 이만 오천. 달항아리 예쁘잖아요. 잘 나왔어요. 요 작가 사인 다 들어가 있고요. 이만 오천 갑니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안 계세요? 이만 오천, 이만, 이만. 아차. 자, 도자기 예쁘죠? 자, 이것도 작가 사인 밑에 있습니다. 자, 이건 장작가마에서 나온 것 같네요. 자, 예쁘네요. 자, 이것도 이만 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도자기 작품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자, 삼만 하겠어요? 삼만, 삼만, 삼만. 또 하나 갑니다. 삼만 천 합니다. 사만 갑니다.
어이씨, 볼수록 좋은 거예요.
사만, 사만. 자, 사만 한 계세요? 자, 이런 거, 이건 뭐, 이건 꼴통품이죠. 예. 자, 사만.
사만, 오만.
오만, 좋습니다. 육만 갑니다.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육만 오천. 아, 우리 손님들이 좀 사가봐. 이런 거는.
아이고.
근대사 자료에 이런 거는 옛날 꼴통품. 예. 이거 좀 있으면 백 년 돼 갑니다. 좀 있으면. 예. 천구백사십 년대 이때 나온 거예요. 자, 육만 나오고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안 계시면 육만.
한 번 더 쳐봐.
육만 누가 했어?
아니, 한 번 더 쳐봐. 육만 원 안 쳐. 내가 육만 원에 사.
그러니까 이거 칠만 이상 나오잖아요. 아무리 싸도. 아무리 싸도 칠만, 칠만 이상 나오는 거예요. 육만 오천, 육만 오천.
진짜 못 구해.
관심이 없네.
육만 오천.
자, 육만 오천 낮춰. 자, 도자기 양각으로 멋지죠? 양각으로 아주 멋지게 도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각이 잘 돼 있고요. 자, 이런 거는 뭐 아주 아주 상급이죠. 이런 건 도자기 자체가. 자, 우남이라고 돼 있네요. 우남. 예, 작가는 우남이라고 돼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만 칠 원. 칠만 갑니다. 칠만. 도자기 좋습니다. 이 양각으로 도자기 낸 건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래 놓고 이걸 다 깎아가지고 이 양각을 연출하잖아요. 만든 게 굉장히 파는 것보다 음각보다 굉장히 배나 힘듭니다 이게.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좀 올라가 보세요. 흑감만 나오면 드릴게요. 칠만.
칠만.
야, 구만 갑니다. 구만. 제가 지금 제가 콜가를 물으면 무조건 십만 넘게 달라고 그래요. 그냥 경쟁해서 조금만 올라가세요. 얼마나 빼서 드릴게요. 자, 구만 갑니다. 색소폰 하나 갑니다. 자, 이십 출발합니다. 자, 삼십 갑니다. 삼십.
일리 다 오세요.
삼십은.
이쪽에 경매하는 거야 지금. 갤러리 들어와야 돼. 왜 거기 있어?
자, 삼십 계세요. 예, 색소폰요. 지금 오이엠 나오는 것 중에 최고 고급입니다, 이게. 가방도 보시면 아시겠죠? 최고 고급입니다. 자, 삼십. 안 계시면 삼십은 제가 합니다. 자, 삼십오 갑니다. 삼십오. 최고급이에요. 삼십오. 셀마 오이엠. 자, 삼십오 계세요, 삼십오. 삼십오 안 계시면 들어갈게요. 자, 좋다.
선비상. 고맙습니다.
자, 또 장식 깨끗하고 좋네요.
예, 완벽합니다.
자, 안에도 깨끗하죠, 그죠? 예, 완벽합니다. 요런 데 갖다 놓고, 뭐, 도자기나 수석이나 이런 거 하나 딱 올려놓으면 예쁘겠죠? 자, 삼만 천 원입니다. 삼만, 예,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사만 원 계세요? 사만.
뒤도 한번 보세요.
어, 너무 깨끗한데요? 예, 너무 깨끗해요. 자, 사만 갑니다.
서랍에가 의미가 없는데.
사만. 깨끗해요. 예. 자, 삼만 오천. 예? 삼만 오천. 사만 갑니다. 자, 사만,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이것도 오만 원 넘어야 될 게 최소한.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자, 사만 오천 안 계세요? 사만 원 안 드릴 것 같은데.
안 돼.
그죠? 예.
우리 구매 가격이 안 돼.
맞아요. 조금 더 해야 돼요. 오만 원 이상 나와야 돼. 자, 일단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자, 사만 오천 안 계세요? 사만 오천, 사만 원 안 되겠다. 이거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 어?
오만까지 가.
오만 원 넘어가야 돼. 자, 그러면 이거로 가볼게요. 아, 볼 것도 없어. 만지면 때묻어요, 오히려. 자, 삼만 천 원입니다. 오만 갑니다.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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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만 원 계세요? 저것도 오만 원 가져가세요. 그만. 오늘 같은 날.
예.
예, 오만, 이거 낙찰. 늦었어, 늦었어. 이거 해요, 이거. 예.
자, 오만 천 원, 어, 오만 갑니다. 오만.
빨리 가가 있어. 오만 원에 흐른 거예요.
예, 거저요, 거저. 오만. 예? 사모님 오만이요? 오만 원 지금 싸게 드리려 하는 거요. 오만 낙찰.
예, 감사합니다. 옥입니다. 일본 차솥입니다.
자, 사하로 물솥.
전부 다 지 거예요.
사하로 물솥. 자, 오만 천 원입니다. 대형 사이즈네요.
십사만 해주세요.
어, 그 십사만.
내가 손해 나면 안 돼.
왜냐면 십삼도 지금 억지로 꼬셔야 되는데, 그죠? 십삼도 억지로 꼬셔야 되는데 십사 달라고.
그게 아니고 이거 제가 웬만하면 같아. 두께 한번 보세요. 이 두께.
아, 물건은 좋아요.
예.
아, 볼 것도 없어요. 사가시는 분들 이런 거 갖다 놓으면 하면 하면 품위가 다르죠.
이거 엔틱용으로 갖다 놓으면 멋져요.
품위가. 예, 이게 딱 맞는 게 없어요. 잘. 너무 좋아요. 자, 십사에 드린답니다. 십사. 십사 계세요? 대형이 이게 최, 최고 큰 거예요. 이게 최고 큰 거. 예. 자, 십사 안 되죠? 예, 내리고.
제가
자, 깨끗하고 좋네. 자, 두 개 삼만 출하합니다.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사만 계세요?
여 금은 상감이 다 들어가 있어요.
사만. 어, 그렇네.
예.
상감이 다 들어가.
그 쪼이가 다 있습니다. 먼 데서 안 보여서 그런데.
어, 그렇네.
예.
깨끗합니다, 상태가. 자, 일단 사만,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좀 빨리빨리 갑시다.
예, 추운데 빨리 합시다.
어. 오만 이상 되면 또 뭐, 웬만한 만 옮겨 같아요.
제가 오늘 그 하니까 오만 원 가가 있어.
그렇죠. 예.
삼만, 이만, 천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하면 오만 원.
예. 동입니다, 동이야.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오만 낙찰.
자, 요게는 금은 상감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금은 상감이 잘 들어가 있죠. 이것도 화로입니다. 이것도. 자, 삼만 원. 삼만. 좋아요. 상감이 아주 대나무가 잘 들어가 있죠. 대나무 잎이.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이만. 이만. 이만 당기시죠.
자, 그럼 같이 해보세요.
오호, 이건 또 더 이쁘네.
예, 예.
코끼리 코가 또 딱 양, 양쪽 손지가 있네. 코끼리 코. 자, 이것도 동입니다.
전부 다 동이에요.
자, 두 점 사만 천 원입니다. 사만. 사만. 사만 원 계세요? 사만. 안 계시면 내리.
자, 이거 무시해. 자, 이만 원에 바로 드릴게요.
아이고, 무겁다, 이거. 자, 무쇠, 백두산 호랑이. 자, 이만 계십니까? 이만. 묵직해요. 아이고, 오 킬로그램 넘는데요. 육 킬로그램. 자, 자, 사만 갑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좋아요. 묵직하니. 이만 오천.
퍼득 이거 물건 좋아요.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것도 삼만 원 이상 나와야 될 텐데.
삼만 주고 사긴.
그러니까. 이만 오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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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손님들 몰라 그래. 자,
자, 오만 갑니다. 오만. 독수리 보세요. 등대기도 아주 뭐 건강하게 생겼잖아요.
아, 밑에 간지 있어요?
아, 있죠.
예.
네, 다 있습니다. 자, 사만 하셨어요? 자, 오만 갑니다. 조금만 더 가봐요. 빼서 드릴게요, 오늘. 잘못하면 독수리 날라가요. 오만, 오만, 예, 오만.
동이에 동이야.
자, 사만 하시면 사만 오천. 조금씩 좁혀봅시다. 사만 오천. 가능하겠어요?
아유.
예? 자, 이거 말 편자죠, 말 편자. 말 편자. 말 편자 네 개. 네 개. 말이 갖다 놓으면 뭐 행운이 들어오고 뭐가 들어오고 뭐 이런 게 말이 많죠.
개업집에 선물하는 거.
이게. 자, 만나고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원에 버터가 가이소.
만 오천, 만 오천. 이천로 갑니다. 자, 한쌍 갈게요. 이만 추가합니다.
잠만.
삼만 좋아요. 사만 갑니다. 사만, 삼만 오천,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사만.
자, 사만 여러분, 오만 갑니다. 사만 여러분이 동시에 오만, 오만, 오만 계세요. 사만 오천. 예, 오만 갑니다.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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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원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돼도.
자, 요 유럽동입니다.
그죠? 자, 유럽동, 이게 중국에서 나온.